오늘은 레위기 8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이제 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제사장 위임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세가 모든 제사적인 그런 집례하는 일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는, 물려주는 그런 의식입니다. 영적 리더십을 이제 교체하는 그런 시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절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2절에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이게 위임식에 필요한 것들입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 제사장들과 함께 그 제사장 의복과 관유, 거룩한 기름과 속죄제에 필요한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두 마리, 그리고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3절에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제사장 위임식을 할 때에 온 회중을 어디에요? 그 성막 문 앞에 모이게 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같이 참여하는 것입니다. 4절에요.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자, 모세는 철저하게 누구의 명령 따라 움직입니까? 하나님의 명령, 말씀 따라 움직입니다. 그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회중을 회막문에 모이게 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출애굽기 29장에서 보면은 여호와께서 제사장 위임식을 이렇게 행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 말씀대로 여기서 순종한다, 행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대로 행하는 책입니다. 말씀대로 행하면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불순종하고 거역하면 죄가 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저주받는다. 이런 말씀을 기록한 것이 성경입니다.
6절에요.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의 옷을 씻기고, 제사장 위임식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물로 뭐 하라고요? 씻는 것입니다. 물로 씻는 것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7절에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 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메고, 8절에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빔을 넣고. 자, 몸을 다 씻은 다음에 제사장들이 입는 옷을 이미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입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옷을 입히라는 것입니다. 속옷을 입고, 속옷은 반포 속옷으로 흰색이었습니다. 그 위에 띠를 띄우고 그 다음에 겉옷을 입히며, 겉옷은 청색 옷이었습니다. 그리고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은 앞치마와 같은 옷인데 굉장히 화려한 옷이었습니다. 그 에봇 장식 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메고 흉패를 붙이고, 이 가슴에는 흉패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12보석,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그 흉패를 가슴에 붙이고 우림과 둠빔을 그 흉패 속에 넣고, 우림과 둠빔은 판결할 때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사용하는 두 개의 돌멩이였는지 보석이었는지 정확히 어떤 모양인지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림은 빛을 의미하고 둠빔은 온전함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9절에요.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이외 전면에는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자, 머리에 관을 쓰고 그 앞에 금패를 붙이는데 거기에 뭐라고 써 있었습니까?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써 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은 누구 앞에 성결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라. 성결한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이 제사장이 이런 옷을 입는 것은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옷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시대는 우리는 이제 이런 제사장의 옷을 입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제사장 된 백성으로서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된다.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이 거룩한 삶이요, 성결된 삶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영적 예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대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 제사장의 옷 입히는 것도 명령하신 것과 같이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절에요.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관유, 감람나무 기름, 그 감람나무 열매를 빻아서 만든 순수하고 거룩한 그 기름, 그 기름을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서 거룩하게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11절에 또 제단에 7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그 제단에는 7번 뿌리고 나머지 모든 것들에 발라서 거룩하게 하고, 12절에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서 거룩하게 하고, 제사장에게도 머리에 붓고 발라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누구였느냐 하면 이 제사장하고 왕, 선지자는 기름 부음 받아서 세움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로 이 땅에 오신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의 제사장이 되시며 우리의 왕이 되시며 우리의 선지자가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를 통해서 속죄함을 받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선지자, 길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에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아론의 아들들에게는, 그냥 일반 제사장에게는 속옷만 입히고 그 에봇이나 그거 흉패는 붙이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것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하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순종의 길, 그것이 거룩한 길입니다. 구원의 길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길이 뭐냐? 죄의 길입니다. 심판의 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에요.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자, 속죄의 제물로 아까 수송아지 한 마리하고 순염소였죠. 숫양 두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수송아지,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임받을 제사장들이 안수하게 하라. 그래서 제사장의 죄가 누구에게 전가됩니까? 그 수송아지에게 전가되어서 수송아지가 대신 죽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속죄의 어린 양이 되신 예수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의 죄가 누구에게 전가되는 것입니까? 예수님에게. 그래서 예수님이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송아지의 피가 필요 없습니다. 15절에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의 네 귀퉁이 뿔에 발라, 놋제단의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그 송아지의 피가 제단 뿔에 발라지고 제단 밑에 쏟아져서 제사장의 죄가 속죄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6절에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기름과 콩팥 또 그 내장을 가져다가 어디에서요? 제단에서 불살라드리고. 17절에 그 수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으로 가져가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말씀하신 대로 준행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어떤 훈련을 하고 계십니까? 말씀대로 순종하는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하는 것이 참된 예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8절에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숫양 두 마리 중에 첫 번째 양 머리에 안수하매, 19절에 모세가 잡아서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20절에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태우고, 21절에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숫양 한 마리는 잡아서 제단에 피를 뿌리고는 그 전부를 어떻게 해요? 태워서 드리라, 번제로 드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명령하신 것 같이 하였더라. 22절에 또 다른 숫양 곧 위임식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다른 숫양 머리에 또 안수하매, 23절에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르고, 오른쪽 귀, 오른쪽 엄지 손가락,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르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이 피를 바른다라고 하는 것은 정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봤습니다. 왜 바를까? 생각을 하다가 마음에 감동이요. 그래, 잘 들으라고 그런다. 귀에 바르라는 것은 정말 잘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잘 들어야 됩니까? 세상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라. 그 다음에 손은 뭐 합니까? 열심히 일하라. 일하는데, 움직이는데 누구의 말씀대로 움직이는 게 좋겠습니까? 순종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손이 되라, 그런 삶이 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발에 발랐다, 엄지발가락에 발랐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런 발걸음이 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온전히 제사장의 그런 몸과 마음이 전부가 드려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핏값으로 하나님이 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핏값으로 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내 마음대로 내 욕심을 위하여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주 예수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잘 듣고 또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발걸음이 되는 그런 제사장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피를 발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4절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모세가 그 오른쪽 귓부리와 그들의 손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들의 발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그 피를 바르고 또 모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아들들에게도 똑같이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5절에요. 그가 또 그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내고 26절에요. 여호와 앞 무교병 광주리에서 무교병 한 개와 기름 섞은 떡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기름 위에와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아. 27절에요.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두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하고, 흔들어 드리는 제사가 요제다 그랬습니다. 28절에 모세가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불사르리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라고 말씀합니다. 29절에 이에 모세가 그 가슴을 가져다가 그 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았으니 이는 위임식에서 잡은 숫양 중 모세의 몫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철저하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룩한 삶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30절에요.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그랬습니다. 그 피 뿌림, 양의 피가 뿌려질 때에 그들의 옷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거룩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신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부의 가장 큰 능력이 무엇입니까? 거룩이다, 성결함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부, 교회의 가장 큰 능력은 권세도 아니고 재물도 아닙니다. 사람의 어떤 지식이나 능력도 아닙니다. 성결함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결한 신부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보십니다. 우리의 외모를 보는 게 아니라 성결함을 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함이 능력입니다. 31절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이미 명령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즉 너희는 회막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위임식 광주리 안에 떡과 아울러 그곳에서 먹고, 그 두 번째 양은, 위임식 양은 제사장들이 어디서 먹으라 이 말입니까? 회막문에서 먹고 그 떡과 아울러 먹고, 32절에 고기와 떡의 나머지는 불살을 찌며, 다 먹지 못한 건 어떻게 하라고요? 불살을 찌며, 아깝지만은 불살라라. 그거 남한테 나눠주면 안 된다. 33절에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 7일 동안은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4절에요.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한 것이니. 35절에요. 너희는 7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이대로 그대로 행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심판을 면하리라. 구원받으리라. 생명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피를 믿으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입니다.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면. 그런데 반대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망합니다. 심판을 받아 멸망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6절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이것이 제사장의 사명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옷 입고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